여러분들, 저 그냥 아니 갑자기 평화롭게 게임을 대충 일단 상황 설명을 해보면은 게임을 하다가 어떤 사람들이 던졌는데 그때 제가 버섯을 먹은 상태였거든요. 그래가지고 재설정을 했는데 갑자기 이상해져가지고 다시 재설정하려고 눌렀더니 갑자기 이게 떴어요. 아니 뭐 해킹. 잠깐, 해킹! 잠깐만. 해킹? 해킹! 아니 해킹. 해킹이라. 해킹! 그놈의 해킹 저거 씨. 오류 코드 267. 아니 저거 뭔데? 자세한 증상을 알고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.